안녕하세요. 성막론 삼 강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 칠 절 말씀. 매년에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아멘. 앞에서는 하나님의 집이라고 했는데 여기에서는 여호와의 집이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또 다른 이름이 여호와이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라는 명칭은 특별히 하나님의 행하심에 관계가 깊은 이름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는 전능하신 하나님으로만 나타나셨지만 약속을 성취하시기 위하여 모세에게는 여호와라는 이름을 나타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집 역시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성도는 하나님께서는 도구 삼으사 귀한 구원 사역에 쓰시, 쓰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성소는 하늘 성소가 원형입니다. 히브리 구 장 일 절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그런데 지상의 성소는 모세가 구속의 진리를 전파하기 위해서 그 형태를 본떠서 만든 모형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속한 성소란 하늘의 성소를 간접적으로 암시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성소로서 이 땅에 오셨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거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도 성소이지만 그 공로로 우리 각인도 하나님 아버지를 모신 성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아니 계신 곳이 없으신 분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사십육 절 말씀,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고보 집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케 하여 달라 하더니. 아멘. 이 하나님의 처소라는 명칭에는 다윗이 자기 처소를 건설했지만 성전, 성전은 짓지 못한 죄송함이 암시되어 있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이 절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 백향목궁에 거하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아멘. 이것이 다윗의 양심이었습니다. 오늘날 예배당은 성전과 동일한 개념은 아니지만 우리에게도 이러한 양심이 필요합니다. 이 양심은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은혜를 받은 사람만이 그런 양심이 있게 됩니다. 성경에서 성막을 여러 명칭에 따라 말하고 있습니다. 장막, 성막, 회막, 증거막, 성소, 법막. 하나님의 집, 여호와의 집, 세상에 속한 성소, 하나님의 처소, 그 명칭입니다.
우리 모두 이 명칭에 맞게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하며 성령 충만하여 아버지를 모신 집으로 부족함이 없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 성막의 역사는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 변동사입니다. 에덴 동산 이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만남이 곧 구원이고 그것이 영생이고 그것이 확신이고 그것이 행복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죄의 담이 가로놓여 있어 하나님 아버지를 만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내셨고 거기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막의 변천사는 곧 계시의 완성을 향한 점진성을 보여줌과 동시에 하나님을 만남에 대한 여러 교훈을 줍니다. 그러므로 이 역사를 살피는 가운데 우리의 영적인 교제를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을 모델로 삼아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와 같은 인간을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 모세를 통해 지으라고 명한 것이 성막입니다. 성막은 하늘에 있는 참장막의 그림자이며 장차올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입니다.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본 자로서 그 모형인 성막 짓는 일을 맡은 사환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참장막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율법을 주시고 난 다음 성막을 지으라고 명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율법의 완성이심을 드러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소를 짓게 하신 목적은 하나님이 임재하시기 위해 자기의 영광을 빼앗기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자기 일을 쉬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만 하시다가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마누엘 하십니다. 하나님의 속성과 성품을 나타내기 위해 자신을 계시하시고 또 성막을 통해 자신을 드러내 보이십니다. 성막의 구조와 양식은 하나님의 거룩, 영광, 공의, 자비, 영원하신 속성과 성품을 나타내는 시청각 교육 자료입니다. 그리고 성전이 필요 없는 시대가 있었습니다. 창세기 이 장 팔 절 하나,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고, 그 시대는 에덴 동산의 시대입니다. 에덴에서는 성전이 따로 필요 없었습니다. 아무 곳에서나 어느 때나 누구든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죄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 밖에서도 계시고 온전히 임마누엘 상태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여주는 진리는 죄가 없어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로 이 절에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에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안, 않으시게 함이니 했습니다. 성경은 화평함과 거룩함이 없이는 주를 만나지 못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혹시 영적인 교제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가죽옷 시대가 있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을 지어 입히시니라. 안타깝게도 인류는 그 축복을 유지하지 못하고 범죄함으로 하나님과의 평화를 깨고 말았습니다. 그 타락의 원인은 하나님의 말씀에 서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뱀의 미혹에 넘어가 범죄하고 저주받게 되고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는 이들을 위하여 구원하시고 만나시기 위해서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습니다. 여기 가죽옷은 우리를 위해 희생제물이 되신 그리스도 예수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물론이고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가 지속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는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했습니다. 여기 세례는 곧 성령 세례입니다. 성령 세례는 단회적이면서도 점진적입니다. 그러므로 더 풍성한 은혜 가운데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칭의의 옷만이 아니라 성화의 옷까지 입기 위해서 성령 세례에 충만한 곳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과 온전한 영적인 교제가 열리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